돼지갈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돼지갈비는 핏물을 안 빼도 돼요. 그냥 씻어서 물기만 쭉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 덩어리라서 좀 잘라줘야 돼요. 결대로 뼈를 사이에 두고 칼집을 한 번씩 내주세요. 똠박똠박 잘라주면 돼요. 이때 고기 덩어리가 크다고 너무 잘게 썰어 놓으면요, 고기가 익히고 나면 조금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잘게는 썰지 마세요. 웍에다가 고기를 딱 넣고요. 물을 고기가 살짝 잠길 만큼만, 푹 말고 살짝 부어주시고요. 생강청이 있으면 한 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기의 잡내도 잡고 고기의 맛도 한층 더 맛있게 만들어요. 뚜껑을 덮고 한번 바르륵 익혀줄게요. 고기가 살짝 삼겼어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물을 쭉 따라내고 올게요. 자, 배즙이 있으면 배즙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없으면 사과즙 괜찮아요. 만약에 그것도 없다 그럼 물, 물하고 설탕을 조금 더 넣으세요. 배즙, 진간장, 설탕, 다진 마늘, 후추, 참기름 이렇게 해서 양념을 잘 섞어주세요. 양념을 쭉, 고기가 그래도 얼추 잠겨야 돼요. 만약에 이때 국물이 모자르면 그냥 생수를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에다가 대파 한 뿌리 넣고요. 당근은 모서리를 손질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추, 그리고 요거는 표고버섯. 지금서부터는 뚜껑을 덮어서 강불로 푹 끓여주면 돼요. 이제 돼지갈비가 다 완성되었어요. 색이 아주 이쁘게 되었죠? 이렇게 해서 불 끄고 식혀갖고 먹을 때 다시 데워 드셔도 되고요. 만약에 내가 좀 약간 심심한 게 좋다면 국물을 조금 더 첨가하셔도 돼요. 돼지갈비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명절 앞두고 요런 음식을 제가 올릴 거예요. 돼지갈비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갈비 잘 됐다. 소갈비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찬물에서 피를 좀 빼줘야 돼요. 갈비를 찬물에 담궈서 한 두 시간 정도 둘 거예요. 그럼 핏물이 나오거든요. 한 두 번 정도 헹궈 갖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핏물을 쭉 뺐어요. 그리고 요게 있는 요 기름을 살짝 손질해 줄게요. 갈비를 보면 요게 기름이잖아요. 요거를 살짝 이렇게 뜯어내요. 삶은 다음에 하는 것보다 이렇게 생걸 때 하는 게 훨씬 기름을 제거하기가 좋아요. 이렇게 기름 많네요. 그죠? 요런 거 끝으로 이렇게 잡고. 그래서 갈비는 이렇게 기름 손질을 하고 나면 확 줄어요. 정말 기름 많지? 요게 싹 이렇게 해놓고 나면 갈비찜이 더 아주 깔끔해요. 이만큼 기름 제거를 했어요. 손질한 갈비를 한번 살짝 데칠 거예요. 물을 먼저 끓일게요. 물이 팔팔 끓을 때 손질한 갈비를 넣어요. 이런 거를 데칠 때는 물을 좀 충분히 받아서 들어가세요. 생강을 한 숟갈 넣으세요. 생강청 한번 슬쩍 데쳐내면 돼요. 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되고. 자, 이제 이렇게 끄내요. 얼른. 이렇게 한번 데쳐주는 거는 양념도 잘 배고 또 고기에 약간 불순물이 있으면 불순물도 제거하는 거예요. 갈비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 이거는 배즙이에요. 배즙. 배즙이 없으시면 물을 대신 사용하셔도 됩니다. 포도즙인데요. 이 포도즙을 넣게 되면 고기의 풍미가 딱 올라와요. 그래서 넣고 있어요. 마늘, 마늘 충분히 넣어주세요. 참기름, 후추. 배즙이 들어가서 설탕량을 좀 줄일 수 있지만 그래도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 요거는 입맛에 따라 가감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파. 이렇게 하면 기본 양념은 다 끝났어요. 이거는 고기 한번 데쳐냈던 물이에요. 갈비 삶았던 물, 그걸 이렇게 식혀서 희석해 주세요. 고기가 푹 잠겨야 되니까.
갈비찜을 조금 빨리 하기 위해서 압력솥을 이용해 볼게요. 압력솥에다가 손질해 놓은 갈비를 딱 넣고요. 양념물을 좀 부으세요. 다 붓지 말고 조금만 남기세요. 한 삼분의 이만 붓고 삼분의 일은 남겨 놓으세요. 한번 끓여갖고 다시 육수를 부어서 당근, 밤 이런 걸서 졸여줘야 돼요. 강불로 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갈비를 빨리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오늘은 갈비에 이 연근을 넣을 거예요. 껍질을 까서 약간 두툼하게 썰으세요. 갈비찜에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썰어서 끓는 물에 한번 살짝 데쳐서 준비해 주세요. 동글동글하게 깎아줘요. 자, 이렇게. 자, 대추가 있다면 이렇게 해서 씨를 발려주세요. 자, 이제 김이 다 내려갔어요. 여기다가 바로 야채를 넣어도 되는데 제가 잘 보이라고 웍을 좀 이용할게요. 불을 강불로 하고 남은 양념을 다 넣으세요. 연근도 넣고요. 당근도 넣고요. 밤 있으면 밤을 같이 넣으셔도 돼요. 자, 이래갖고 이제 졸여주면 돼요. 한 소큼만. 강불로 졸여줄 거예요. 요때 간을 한번 보세요. 간이 어떤지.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요때 진간장을 좀 더 넣으시면 되고요. 덜 달다 그러면 설탕을 좀 더 넣으시면 돼요. 국물이 팍 들어가야 맛있어. 이렇게 보면 색깔도 약간 까무름해지고 국물도 졸죠? 요렇게 해서 계속 좀 졸여주세요. 푹 양념이 들어가게끔. 대추도 넣어요. 대추에서 단맛이 나오니까. 그리고 통깨도 좀 통통 뿌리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자작자작 졸여줄게요. 이렇게 많이 졸았잖아요, 국물이. 근데 좀 있으면 조금 더 졸여도 되는데 국물이 요 정도는 있어야 데워 먹기 좋아요. 그리고 압력밥솥을 이용해서 고기를 제가 한번 삶았기 때문에 고기를 하나 꺼내서 제가 결대로 한번 찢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해도 쑥 아주 잘 물렀어요. 압력밥솥 이용하니까. 그래서 요 올해는 요렇게 압력밥솥을 이용해서 한번 꼭 해보세요. 자, 이때 졸일 때는 뚜껑을 닫고 졸이면 요렇게 고기가 뼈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쏙 빠져요. 그러면 갈비가 상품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때는 뚜껑을 열고 양념이 잘 배이도록 졸여주세요. 이렇게 국물을 이렇게 살짝 살짝 끼얹어 가면서.
여기에다가 뭐 인삼을 좀 넣어도 되고요. 또 없으면 고구마를 좀 넣어도 맛있어요. 오늘 소갈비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장 닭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막낸 닭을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 웍이나 냄비에 넣어서 생강청 약간을 넣고요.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 살짝 닭이 잠길 만큼만. 그래서 한 소끔 살짝 익힐 거예요. 불은 강불로 하시고요. 뚜껑은 덮어주세요. 불린 표고를요, 이렇게 썰어주세요. 약간. 이거는 생표고보다 말린 거를 불리는 게 좋아요. 해놓고 나면 약간 어섯, 어섯. 당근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어서 가위를 살짝 모양을 내주세요. 각을 도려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조림을 할 때 당근 같은 게 들어가야 또 천연의 단맛이 살짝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없다면 모를까, 있다면 꼭 넣으세요. 한번 얼른 끓으면 불을 끄고요. 그래서 이렇게 건져주세요. 꼭 건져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식용유 두 스푼 정도 넣고요. 요거 넣으면 윤이 반질반질 나요. 그 다음에 진간장, 그 다음에 물엿. 물엿은 왜 넣냐면요, 물엿이 들어가야 식었을 때 닭조림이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마늘 한 스푼, 후추 약간, 설탕 한 스푼. 이러면 양념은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잘 양념이 배게끔. 근데 걱정하시잖아요. 이거 물 안 붓는데 타지 않을까요? 절대 안 탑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끓이게 되면 고기에 있던 수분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 졸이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 방법대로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손질해놓은 당근을 넣어요. 그리고 밤도 있다면 좀 넣어주세요. 표고버섯 손질해 놓은 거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한번 끓여줄 거예요. 불은 강불입니다. 막 끓고 있죠? 뚜껑 열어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불은 아직도 강불입니다.
이러면서 국물이 자작자작하게 졸여질 때까지 이제 졸여주면 돼요. 어려울 게 없어요. 이때 한번 간 보시고 만약에 덜 달다 싶으면 설탕을 좀 더 넣는다든가 뭐 싱겁다 하면 간장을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 색깔이 좀 전보다 약간 까무름해졌잖아요. 이렇게 살짝 졸여주는 거예요. 마지막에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고 향을 딱 내주고요. 그리고 통깨 솔솔솔솔 뿌려서 완성하면 돼요. 강불입니다. 계속. 간장 닭조림이 다 완성되었어요. 정말 쉽죠? 마님들도 꼭 한번 어린이날 만들어 보세요. 아마 손주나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거예요. 다 졸이니까 양념물은 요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조금만 있어야 돼요. 간장 닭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쉽고 맛있고 간단하고 마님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